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하는 사건의 내용은 영국에서 발생한 가장 흥미로운 유에프오 사건 중 하나인 미스터리한 일클리 무어 외계인 조우 사건이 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외계 존재와의 조우 및 납치 실화 이야기는 사건의 당사자가 다름 아닌 사 년 동안 런던 대도시에서 경찰로 일했던 은퇴한 경찰관이었습니다. 이 사건의 중심에는 그가 겪은 경험이 사실이었음을 뒷받침하는 단 한 장의 증빙사진과 나중에 실시된 시간 역행 최면으로 그가 외계인에 의해 납치를 당했다는 사실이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그럼 영국 일클리 무어 언덕에서 일어난 사건의 발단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 내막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때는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일일 오전 일곱 시경이었습니다. 이 사건의 당사자는 은퇴한 경찰관인 필립 스펜서입니다. 그는 아내의 가족과 가까이 지내기 위해 웨스트 요크셔로 향했습니다. 당시 스펜서는 이웃 마을에 있는 친척집을 방문하기 위해 집을 나서게 됩니다. 그는 도로 길보다 더 빠른 지름길인 일클리 무어 언덕으로 가기 위해 혹시나 가는 도중 안개로 인해 길을 잃을 수도 있어 나침반을 챙기고 주변 풍경 사진도 찍기 위해 카메라도 챙겼습니다. 당일 일클리 무어 산악 황무지 지역의 날씨는 매우 추웠고 안개가 짙었으며 세찬 바람으로 시야가 혼란스러울 정도였습니다. 그가 언덕의 꼭대기에 다다랐을 무렵 오십 미터 앞에 짙은 청록색 피부의 작은 생물체가 서서 움직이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생명체는 키가 약 일 점 이 미터 정도의 작은 키에 비정상적으로 큰 머리와 검은 아몬드 모양의 고양이 눈을 가지고 있었고 긴 팔과 짧은 다리를 가졌습니다. 그는 본능적으로 이 이상한 생명체를 보자마자 셔터를 눌러 사진을 찍게 됩니다. 스펜서는 그 이상한 키 작은 생물체가 이제까지 알지 못한 동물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갑작스럽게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사진을 충분히 찍지는 못했습니다.
그는 전혀 생각지도 못한 사건 때문에 잠깐 언덕에 머물렀으나 곧바로 서둘러 장인이 거주하는 마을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마을에 도착했을 때 그는 자신에게 벌어진 너무나 이상한 현상을 뒤늦게 발견하고 놀라게 됩니다. 그의 나침반이 고장나 반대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고 도착한 후 교회의 시계를 보니 오전 열 시가 조금 넘은 시각을 가리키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시계는 한 시간만 지난 시간을 가리키고 있었지만 교회의 시계는 두 시간이 지난 열 시를 가리켰기 때문입니다. 그가 생각하는 도착 예정 시간은 한 시간 정도인 오전 여덟 시경에 도착했어야 하는데 두 시간이나 지체한 것입니다. 여기서 그는 두 시간 동안 지체된 상황을 기억해낼 수 없게 됨을 알게 됩니다. 그의 기억에서 두 시간의 기억이 감쪽같이 사라진 것입니다. 그가 오는 도중에 이상한 생명체를 발견하고 살펴보면서 사진을 찍었지만 그 시간이 세 시간의 시간을 지체할 정도는 아니었기에 그는 도저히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스펜서는 곧바로 자신이 촬영한 사진을 현상했으나 어떤 종류의 생물체인지 구분하기 힘들 정도로 화질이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진에 어렴풋하게나마 목격한 생물체의 모습과 비슷한 팔 길이가 긴 작은 키의 존재가 찍힌 것을 알 수는 있었습니다. 당시 놀랍게도 그 생물체는 오른팔을 이상하게 움직여 스펜서에게 손을 흔드는 듯 했고 그는 그 생물체가 경사면 뒤로 사라지기 전의 순간을 사진에 담을 수 있었습니다. 스펜서는 사진에 찍힌 생명체가 난쟁이 외계인이 맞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유에프오 조사가인 피터 허프에게 연락을 취하게 됩니다. 스펜서의 연락을 받은 피터는 처음엔 그의 이야기에 극도로 회의적이었고 전혀 믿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를 직접 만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가 성실한 사람이라고 확신했고 그의 말이 진실하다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개인의 사사로운 이익을 위해 거짓을 말할 사람이 아닌 것으로 그의 말을 믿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판단 아래 곧바로 조사에 착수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단 한 장의 사진 품질이 심층 분석을 하기에는 충분치 않았습니다.
그는 먼저 사진에 찍힌 생물체가 야생동물인지를 확인하기 위해 해당 분야의 전문가에게 보냈으나 야생동물이라는 것을 식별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사진이 조작되었거나 오래전의 사진인지를 가려내기 위해 연구기관에 보낸 결과 필름의 조작 흔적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진에 대한 정밀 분석을 위해 유에프오 사진 분석가로 유명한 전 미 해군 소속의 광학물리학자였던 브루스 맥카비 박사에게도 보냈지만 사진의 입자가 거칠며 선명도 불량으로 정밀 분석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미지 대비나 속성을 개선하더라도 여전히 너무 흐릿하여 아무것도 증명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장소에서 방사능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그러나 강한 자기장을 내뿜는 물체와 가까이 접촉했을 때 나침반을 혼란시킬 수는 있습니다. 한편 회의론자들은 스펜서가 외계인 사진만 찍고 유에프오는 왜 촬영하지 못했는지를 지적하면서 그의 진술에 의구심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외계인에 대한 스펜서의 구체적이고 정확한 묘사를 근거로 스펜서의 증언에 힘을 실어 주었습니다. 아직도 그의 이야기는 조작이다 아니다라는 격렬한 논쟁 속에 미스테리한 유에프오 관련 조우 사건으로 남아있지만 은퇴한 경찰관의 신분으로 자신의 명예와 양심에 거리낄 만한 일을 벌일 사람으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후 몇 달 동안 스펜서는 별이 빛나는 하늘을 보는 이상한 꿈을 꾸기 시작하면서 악몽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는 실종된 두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가 유에프오 연구가를 접촉하게 되면서 최면을 받아보라는 조언을 받게 됩니다. 이 부에서는 스펜서가 시간역행 최면을 받으면서 그가 유에프오에 납치당했다는 놀라운 사실이 밝혀지게 됩니다. 그럼 이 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